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레알. 오, 방금 뭐가 지나간 거야? 오, 올리 뭐야? <laughs> 아, 스쿨버스 무서워. 미국에서 스쿨버스가 이렇게 무서운 존재입니다. 자, 야간 길거리 레이싱 C63 AMG를 타고 뜨끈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1.
오늘은 휠이 아니고 특별히 패드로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You've got the perfect car on the perfect road. Time to be the perfect driver.
달려 봅시다. 이 동네에서 난다 긴다는 레이서들, 길거리 레이서들 모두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들에게 제가 참교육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 볼게요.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한 명 갔고요. 저기 레알마틴 네네. 그 본인 코가 <laughs> 납작하게 되지 않도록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현재 5위를 마크하고 있는 레알마틴. 자, 코너 감속해 주셔야 돼요. 네. 자, 여기서 니트로 일단 올리고 나머지 니트로 모두 쏟아내주면서 3위 마크하고 있습니다. 점프대. 자, 1위로 달리고 있는 차가 페라리예요. 오케이. 자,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제가 굉장히 특별히 튜닝한 c63 amg 최고속도 350을 찍을 수 있는 괴물 C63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로백 2.6초.
자, 뒤에서 살살 건드니까 많이 쫄릴 거예요. 끝까지 뒤를 물고 늘어집시다. 니트로를 좀 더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셔야겠습니다. 레알마드리드. 오케이. 자, 진행 상황 50% 절반을 달렸다는 거죠. <laughs> 부셔버리고. 니트로 반 찼습니다. 아니요, 지금 아낄 때예요. 지금이에요. 자, 추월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서 코너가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저 페라리 제법 잘 달리는데? 자, 니트로 쓸게요. 지금입니다. 추월할 수 있는 지금 타이밍. 그렇지. 놓치지 않고. 지금 최고속도 340. 와, <laughs> 뭐야, 갑자기 약 빨았어? 스팀팩이라도 쓴 거야? 오, <laughs> 폐기를 만들었어. 뭐야? 아, 놓치면 안 돼!